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쌤의 웹툰 시간이 돌아왔어요. 저는 로우 타일러고요.
네.
이번 주도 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감사드립니다. 갈수록 구독자가 늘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네네네.
아, 뭔가 <laughs> 뿌듯해, 뿌듯해. 저희의 노력이 뭔가 이제 고객님들의 <laughs> 아직은
결실까지는 아니고, 아, 약간 좀 이제 싹을 틔우고 있지 않나?
아, 이제 제가 봤을 때 봉우리 정도는 되지 않았나.
아, 그래, 그런, 그런가요?
아, 그렇죠. 봉우리는 이제 가뭄이 닥치면 <laughs> 그렇죠.
아, 네네. 아이고, 큰일 나죠. 물 부어야죠. 물 타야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졌어요.
아, 그러니까요.
네네. 갑자기 따뜻해져가지고.
확실히 좋은 날씨가 코로나를 이기나 봐요.
아, 그럼요. 많이들 나오셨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확실히 저번 주랑은 거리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요. 마스크들 다 쓰시고, 아, 저희 녹, 녹, 녹음하는데 이곳 근처에 사람들 엄청 많으시네요.
네. 음, 네네네. 그래도 역시 조심해야죠, 아직까지.
그렇죠.
네.
아직까지는 많이 조심해야 될 단계고요.
네. 어쨌든 뭐 웹툰 방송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저번 주에 제가 뭐 했었죠? 저번 주가 고수였나요?
네, 저번 주가 고수였죠.
아, 되게 시간이 오래 지난 것 같은데 일주일밖에 안 지났군요.
그렇죠.
네, 이번 주는 저번 주에 아마 말씀드렸었던 것 같은데 약간 좀 힐링 웹툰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음, 네.
어, 사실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 웹툰이 거의 제 최애 웹툰인 것 같아요.
네. 아, 최, 오,
네, 네, 네. 제일 약간, 어, 읽어보고, 네네네.
최고로 사랑하는.
얼마 전에 또 다시 정주행을 했는데, 아, 역시나 약간 좀 울림이 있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이거는 언젠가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려야겠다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저번 주에 제가 정주행을 한 김에 이번에 들고 왔습니다.
음, 쌤님의 감성을 터치하는.
네, 제목은 어, 박수봉 작가의 야채 호빵의 봄방학이라는 제목의 만화고요.
음, 네.
완결이 됐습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부터 이천십팔 년 구월까지 한 일 년 육 개월가량 연재를 한 작품이고요.
음, 네.
어, 뭐 제목만 봐, 봐서는 이제 무슨 웹툰인지 좀 아리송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야채 호빵, 봄방학, 전혀 관계없는 단어들이 나열되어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일단 뭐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주인공 이름이 야채예요. 야채.
음, 음,
이야채. 뭐 본명 <laughs> 만화적 이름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제 호빵이라는 거는 이제 야채의 별명이 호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야채라는 학생의 별명이 호빵이에요. 호빵.
야채가 본명.
네네. 호빵은 별명.
음, 다른 얘기긴 하지만 저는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단팥입니다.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가요?
호빵.
아, 저는 야채입니다.
아, 그래요?
네.
저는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단팥 호빵을 먹습니다.
<laughs> 저는 야채입니다. 무조건. 네.
음, 가끔 피자 먹긴 하는데.
아, 피자도 맛있죠.
음, 네.
네. 어쨌든 <laughs> 봄방학은 이제 나중에 왜 봄방학인지 그거는 이제 방송하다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네.
일단 작가는 박수봉 작가입니다.
음.
박수봉 작가인데 전, 저는 이제 처음에 이름을 봤을 때 사실 이름이 요즘 이름은 아니잖아요.
어. 네.
되게 나이가 있으신 분인 줄 알았어요, 저는.
음.
근데 <laughs> 구십일 년생 작가시. 와, 그래도 삼십이네요. 구십일 년생이 삼십이죠, 지금.
네. 가끔씩 예- 나이 얘기가 나오면 움찔움찔하네요.
네, 움찔하죠?
<laughs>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네네네. 어쨌든 그래서 상대적으로 젊은 작가분이시고요.
네.
데뷔는 이천십삼 년도에 하셨습니다.
음.
이천십삼 년도에 수업시간 그녀라는, 네네, 스물 뭐 거의 칠 년 전에 하신 거니까 스물세 살 때 하신 거네요.
어, 엄청 일찍 하셨네요. 그러네요.
이게 되게 좀 재밌습니다. 이분이 이 수업시간 그녀가 웹툰이 연재될 당시에 군인이셨어요.
네. 오.
근데 그래서 좀 논란이 있었거든요. 아니, 군인 신분에 이렇게 영리 활동을 해도 되는 거냐.
음. 네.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입대 전에 이미 계약을 하고 가셨고요.
음. 네.
그때 다 완결을 내셔가지고 다 원고를 넘기고 가신 거예요, 입대를.
음.
네네. 그런 거는 뭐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후속 작업해서 올려진 거구나.
네네네.
음.
그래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뭐 드라마로 치면은 약간 사전 제작을 한 그런 거죠.
음.
이분께서는 뭐 보통 이제 웹툰 작가분들께서는 그 네이버 플랫폼에 보면은 도전란이 있습니다.
네. 네.
도전 뭐 웹툰 도전란이 있는데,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은 보통 거기서 시작을 하셔가지고 이제 거기서 많이 호응을 얻으시면은 이제 웹툰 채널로 정식 데뷔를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분은 좀 특이하세요.
네. 그쵸. 음. 네.
이분은 자신의 블로그에 연재를 하셨어요. 원래 작품을.
음.
개인 블로그에.
음.
근데 그게 웹툰 담당자 눈에 띄어가지고 직접 컨택을 해가지고 그런 베스트 도전 단계를 건너뛰시고 바로 데뷔를 하신 거예요.
어. 음. 어.
네, 그만큼 약간 좀 뭐라고 하죠? 작품이 좀 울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약간 이분께서 이분의 작품은 대부분 다 약간 좀 감성적인 그런 작품이고요.
음. 음. 네.
이 수업시간 그녀라는 작품도 약간 첫사랑, 짝사랑 그런 얘기인데 딱 제목부터 그런 느낌이 오잖아요.
음. 뭔가 아련한.
네네. 근데 그 작품의 특징이 인물의, 인물을 그릴 때 눈을 그리지 않으셨어요, 이분이.
네. 음.
사람이 눈이 없어요.
음.
저는 보진 않았는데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인물의 사실 감정을 표현한다던가 그런 그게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그거를 잘 표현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어렵죠. 음.
뭐 이제 눈빛이라는 수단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 그렇죠.
인물의 감정이나 뭐 그런 것들을 표현할 때. 근데 그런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인물의 표정이나 심리가 굉장히 잘 느껴지는 작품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수업시간 그녀라는 작품으로 데뷔를 하셨고, 이제 이분은 한예종 출신이세요.
어.
그러니까 한예종은 그 뭐라고 하죠? 예술계에서는 되게 거의 탑급의 학교잖아요.
그런데 이분께서는 어쨌든 그, 그 학교를 나오셨고요.
네.
그 애니메이션 쪽 전공이시라고 하세요. 그 그림 쪽이 아니라 애니메이션 전공이시고 그림체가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단순해요.
음. 음. 그쵸.
좀 단순한 형태고 어, 저번 주에 이제 고수 말씀드렸었는데 고수랑은 그림체가 굉장히 다릅니다.
음. 네. 엄청 다르죠.
네네. 고준, 고수는 뭐 전형적인 고전적인 그림체인데 약간 좀 일러스트를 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이 야채호빵의 봄방학 같은 느낌은. 그래서 어쨌든 이제부터 그 스토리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일단 야채호빵의 봄방학의 그 홍보 네이버 웹툰에 들어가면은 그 소개 문구가 있는데 본격 도시락 힐링물이라는 이제 표현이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이제 왜 그런지는 좀, 좀씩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제 그 등장 인물이 여러 명이 나오는데 각자의 인물이 다 학생들이고요.
네. 음.
고등학생들인데 그 개인적인 상처가 다 있어요.
네.
하나씩.
음.
상처가 다 있는데 그것을 이제 함께 치유해 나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웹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주인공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야채라는 주인공이 등장을 합니다.
네.
이 야채는 처음 등장했을 때 이 만화의 시작은 고등학교 입학부터 시작을 해요.
음.
고일 학생들인 거죠. 그러니까 어, 야채는 몸이 굉장히 약간 고도 비만인 학생입니다.
음.
약간 좀 살집이 있는 형태로 등장을 해요. 처음엔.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 보셨어요?
잠깐 지금 봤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리고 깜짝 놀랐어요. 아시, 아시, <laughs> 아실 리가 없는데.
네. 음.
<laughs> 그래서 요, 아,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요즘 그래도 웹툰에 약간 좀 가까워지시고 계신 것 같아요.
아, 그 고수 용비불배 다시 봤거든요.
네. 아, 네네네.
용비불배 보다 보니까 아, 출근을 못 하겠더라고.
네. <laughs> 아, 한번 보면은 이게 쉽지 않아요.
아, 옛날 만화 진짜 그리고 고수도 보고 작화가 역시 확실히
네. 네. 뛰어나시죠?
음, 거의 애니메이션급이에요.
옛날 작품.
고수 같은 경우는.
네네, 맞아요. 네.
그리고 아까도 잠깐 둘이서 커피숍에서 얘기했지만 예, 몽홀 장태산 작가님의 지금 환갑을 넘기신 분인데
몽홀. 네. 네. 네네네.
어, 이름이 반갑더라고요. 그래서 클릭을 해서 봤더니 내용도 괜찮고 역시 작화가 그 미국에서는 그 코믹이라고 하긴 하는데
음. 네. 음. 네. 네.
거의 그래픽 노블이라는 거의 예술적인 그런 명칭을 붙여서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약간 마블 같은 그런 작품들 보면은 그런, 네네네.
음, 마블에서도 그런 게 있고 어, 거의 그 수준의 작화를 보여주시더라고요.
음.
순위는 높진 않은데 확실히 젊은 취향은 아닌 것 같아서 근데 그 작화만 보면 뭐 거의 우리나라의 그래픽 노블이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음. 예, 개인적으로는 약간 그런 어떻게 보면은 좀 옛날 작가분들이시죠. 그런 분들이 이런 웹툰이라는 플랫폼, 새로운 플랫폼으로 넘어오셔가지고 연재를 하신다는 것 자체가 되게 큰 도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다양성이 좀 웹툰에 저는 있는 게 되게 긍정적이라고 생각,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만화 수준의 작화를 버리시지 않고 그대로 웹툰으로 옮겨오셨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거기에 채색까지 되니까 어, 이게 수준이 음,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네네. 음. 그래서 그림에 뭔가 약간 뭐, 뭐라고 해야죠? 이게 우열을 가리긴 쉽지 않지만 그래도 뛰어남에 대해서는 저희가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확실히 이제 그런 옛날 작가분들은 그런 그림 실력 면에서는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렇 그런 것 같습니다.
다시 얘기로 돌아와서 이 야채라는 주인공은 좀 고도 비만인 학생이고 이 학생은 부모님은 중국에 계시고 혼자 삽니다.
네. 음, 그래서 처음에 혼자 나왔구나.
네네, 혼자 사는 학생이고 이 학생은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녀요.
네.
근데 급식이 있잖아요, 요즘 학교는.
네.
뭐 저도 물론 급식을 먹고 다니긴 했지만.
아, 예.
네.
<laughs> 오케이.
<laughs> 네, 아, 네, 넘어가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왜 급식 처음에 사실 도시락을 싸고 가지고 다니는 학생 흔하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담임 선생님이 면담을 합니다. 너는 왜 도시락을 싸갖고 다니냐? 그러니까 어, 급식이 좀 약간 어, 아주머니들께서 너무 뭐 약간 양 조절을 좀 안 해주신다라고 해서 이제 선생님은 처음에 너무 조금 준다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음. 음. 네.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야채라는 학생이 이제 덩치가 있으니까 밥을 너무 많이 주시는 거예요.
네. 음.
그래가지고 그게 부담스러워서 저는 그냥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닙니다 라고는 대답을 하는데 사실 이 야채라는 학생은 원래 요리를 좋아하는 학생이에요.
음. 네. 음.
그래서 약간 자기가 먹는 음식을 스스로 요리를 하는 데서 굉장히 큰 행복감을 느끼는 학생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평-, 이제 교실에서 혼자 도시락을 까먹고 있는데 점심에 저 앞에 여학생이 혼자 앉아 있어요.
네. 음.
여학생이 혼자 앉아가지고 그, 학-, 그 여학생도 도시락을 먹고 있는데 편의점 도시락을 사다 먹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야채가 어, 굉장히 좀, 아, 왜 쟤는 혼자 저기서 도시락을 먹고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하다가 그렇게 이제 며칠을 먹다가 한번 다가가 보기로 합니다.
네.
그래서 그 여학생한테 다가가서 같이 먹지 않을래? 라고 제의를 했는데 여학생이 소스라치게 놀라요.
음. 어.
소스라치게 놀라서 도망갑니다. 그래서 야채가 어, 내가 무슨 큰 잘못을 했나?
어, 오케이. 그거 엄청 큰 잘못했네요.
네네. 굉장히 그래서 어, 내가 너무 무섭게 생겼나? 약간 그런 식으로 자책을 하고 있는데 그 알고 보니까 그 여학생은 쌍둥이에요.
음. 그쵸.
이란성 쌍둥이인데 그러니까 쌍둥이 오빠, 쌍둥이 오빠도 같은 학교에 다니고 있었거든요.
아, 네. 음. 네.
그래서 그 쌍둥이 오빠가 이름이 그 쌍둥이 아까 말, 말씀드린 여학생은 라비예요. 라비.
라.
라비. 나비의 이제 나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라디오 할 때 라에.
네, 비. 라비.
음.
쌍둥이 오빠는 호랑입니다. 호랑. 호랑나비예요. 호랑나비. 네, 호랑나비.
아, 네.
그렇게 그래서 본명 라비인데 그냥 나비라고 다들 부릅니다.
네. 음.
그래서 나, 저도 나비, 나비라고 부를게요. 왜냐하면 라비는 좀 발음이 어려워서.
그렇죠.
그래서 호랑이가 와서 이제 나비가 왜 남학생을 무서워하는지는 설명을 해줘요.
음.
이 나비가 중학교 시절에 왕따를 심하게 당했던 거예요.
네.
왕따를 심하게 당했는데 남학생들이 특히 짓궂게 해가지고 아, 남학생들을 좀 굉장히 무서워한다.
어. 음. 트라우마가.
네네네. 그래서 혼자 밥을 먹고 있는 거다. 급식을 못 먹고 급식실에서도 굉장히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호랑이가 그러면서 호빵, 아, 저 호빵이래요. <laughs> 야채한테 부탁을 합니다.
네.
근데 어, 나비가 집에 와서 호, 그러니까 야채 얘기를 좀 하더라. 왜냐면 야채가 이제 덩치가 있는데 어, 이 호랑이와 나비는 집에서 고양이를 키워요.
음. 네. 네.
고양이를 키우는데 그 고양이의 이름이 호빵입니다. 호빵이. 약간 고양이도 덩치가 있어가지고 흔히 얘기하는 된양이라고 하죠.
어. 그쵸. 집에서 키우면 그렇게 돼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어, 우리 반에 혼자 도시락 먹는 남자애가 있는데 우리 집 고양이 호빵이랑 너무 닮았다.
오.
그래서 약간 근데 호랑이 입장에서는 나비가 그 학교 친구 얘기를 한 게 그것도 남자의 얘기를 한 거는 거의 처음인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호랑이 생각에는 아, 나비와 야채는 친해질 수 있겠다. 그래서 야채한테 부탁을 합니다.
음.
몰래.
네.
어, 나비의 친구가 돼달라고.
음.
그래서 이제 이제 호빵이도 알겠다. 아, 호빵이라고 자꾸 나오는데 왜 <laughs> 호빵이라고 부를게요.
그 야채인데 별명이 호빵이 됐어요.
왜냐면 이게 네, 야채인데 이게 네, 왜냐면 웹툰에서도 댓글에 다들 호빵이라고 불러요.
어, 오케이.
<laughs> 저도 그래서 호빵이라는 이름이 익숙하네요.
어, 어. 네.
어제 야채 곧 호빵이.
네.
그래서 이제 호빵이랑 <laughs> 약간 같이 쓸게요. 네.
음, 야채든 호빵이든.
네.
야채 호빵이니까.
네. 그래서 이제 야채가 그 얘기를 듣고 나비에 대해서 좀 안쓰럽게 생각을 해서 이제 같이 밥을 먹어야겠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조심스럽게 다가갑니다. 다음에는.
네.
혹시 이제 옆으로 가도 되겠니?부터 시작을 해서 그래서 나비가 끄덕끄덕 거리니까 같이 도시락을 먹자. 그래서 이제 결국 같이 도시락을 먹게 돼요, 둘이서. 그러다가 이제 호랑이까지 같이 합- 합류를 하는 거죠.
음.
세 명이 이제 도시락을 함께 먹게 된 거예요.
네.
호랑이랑 나비, 나비랑 야채랑.
네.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야채는 자기의 도시락을 스스로 싸가지고 다녀요.
음.
근데 호랑이와 나비는 편의점 도시락을 사, 사가지고 오거든요.
네.
그래서 야채가 제안을 해요. 야채가 너희들의 급식비를 나한테 주면은 내가 세 명분의 도시락을 싸올 테니까 그것을 같이 먹자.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둘은 너무 좋아하죠.
네.
편의점 도시락은 좀 드셔보셨으면 아시다시피 좀 먹, 물리잖아요.
물리죠? 음.
좀 아무래도 좀 달고 자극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음.
그래서 이제 그래서 야채가 또 요리에 소질이 있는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야채가 세 명의 도시락을 그러니까 자기 것까지 세 명의 도시락을 싸가서 함께 먹으면서 일어나는 이야기가 이 만화의 주된 줄거리입니다.
네. 음.
근데 이제 각자의 상처가 있다고 했잖아요.
네.
라비의 상처는 방금 마- 말씀드렸듯이 왕따를 당했던, 그래서 이제 좀 주변 인간관계에 대한 어려움을 겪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제 호랑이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는 원래 기타를 하던 친구예요.
음. 음.
중학교 때 기타를 이제 되게 열심히 했었고 또 잘했었고, 그래서 본인 스스로도 고등학교도 약간 예술 쪽으로 진학을 해가지고 기타를 좀 더 본격적으로 배워보고 싶어 했는데, 그 계획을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 드렸는데 아빠가 엄청 반대를 하세요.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아빠랑 엄마가 그 문제도 그 문제를 가지고 되게 심하게 싸우세요.
음.
엄마는 약간 뭐 시켜줘도 되지 않느냐, 아빠는 안 된다.
음. 음.
근데 이게 원래 두 분의 사이가 그렇게 조, 좋지 않으셨거든요. 아빠 엄마의 사이가.
어, 오케이.
근데 호랑이 입장에서는 내가 기타를 한다고 해가지고 두 분이 너무 심하게 싸우셨다. 두 분이 이혼을 하셨거든요.
음, 음, 결국엔.
그래가지고 아, 내가 기타를 한다고 하지 않았으면은 우리 집은 그냥 네, 네 명이서 화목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
음,
그래서 그때부터 기타를 포기를 합니다.
아,
게다가 그 와중에 동생인 라비는 학교에서 심한 상처를 받고 있었던 거죠. 근데 그것도 몰랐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왜냐하면 중학교는 둘이 다른 학교였거든요.
아,
그래서 그것도 몰라가지고 굉장히 심한 죄책감에 시달려요.
네.
일단 가족을 지키지 못했다. 플러스 동생을 지키지 못했다.
음,
네. 그래가지고 어, 자기의 모든 걸 포기를 해요. 그렇게.
음,
어, 근데 이제 셋이 이제 함께 도시락을 먹고 그러면서 서로 이제 얘기를 하고 깊은 얘기도 하고 이제 공부, 야채가 또 공부를 굉장히 잘해요.
음,
야채 얘기도 좀 이따 할 건데, 그래서 이제 호랑이도 자기도 공부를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야채한테 이제 뭐 방과 후에 같이 공부를 할 수 있겠냐 하면 뭐 야채가 좋다 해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사실 야채 사연은 좀 되게 나중에 나와요.
네. 음, 음,
그래서 이 부분부터는 사실 좀 안 들으실 분은 안 들으셔도 됩니다. 이건 좀 약간 뒤쪽에 나오는 좀 큰 스포일러라.
네. 음,
그래서 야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야채는 중학교 시절에 약간 소위 말하는 학원을 굉장히 좀 학교 끝나고 거의 뭐 밤늦게까지 학원 수업에 계속 막 엄청 많이 듣던 학생이고 원래 공부를 잘하던 학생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집에서는 야채를 과학고를 보내려고 합니다.
네.
과학고를 보내려고 해서 그렇게 막 학원을 혼자 막 택시 타고 막 여기도 다니고 저기도 다니고 하면서 다니는데, 이 당시에 야채는 굉장히 말랐어요.
음,
저녁도 제대로 안 챙겨 먹고 야채 스스로도 약간 좀 공부를 해야 된다는 압박감이 굉장히 심했어요.
그렇겠죠.
약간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을 해야 된다.
음, 음,
그러다가 이제 학원에서 한 번은 현기증이 와서 쓰러진 거예요.
네.
쓰러져서 얼굴에 상처가 난 거죠, 좀 크게.
음, 음, 음,
그래서 병원에 실려가서 응급실에서 치료를 받습니다.
네.
근데 그 와중에도 야채는 나는 빨리 학원에 가야 된다.
음,
그래서 의사 선생님한테 저 지금 방, 바로 퇴원시켜주세요. 학원 가야 되니까.
네. 네.
근데 의사 입장에서는 그런 야채가 안쓰러워 보이는 거죠.
그쵸, 그쵸.
의사 선생님도 사실 의사가 되기 위해서 예전에 공부를 많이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간 자신의 예전의 모습을 그 안에서 봤던 것 같아요.
그렇겠죠. 음,
그래서 야채한테 오늘은 퇴원을 시켜주지만 내일 꼭 다시 한번 와서 다시 진료를 받으러 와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야채가 병, 어, 퇴근, 아, 퇴근이래요. 그 퇴원을 하고 다음날에 이제 상담을 받으러 와요.
네. 네.
상담을 받으러 와서 크게 다친 건 아니거든요, 야채가.
음,
그냥 뭐 몇 바늘 꿰맨 것 같아요.
네.
머리, 머리 쪽이 이렇게 좀 찢어져가지고.
음,
진료를 받으러 오니까 다음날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야채군은 취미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음, 네.
근데 야채가 대답을 못해요.
음,
자기는 이제 계속 공부만 하면서 살아왔고 여유가 없는 삶이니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야채가 굉장히 생각을 좀 하게 돼요.
음,
아, 나, 내가 좋아하는 건 무엇이지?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어, 또 의사 선생님이 한 가지 더 부탁을 하거든요. 끼니는 꼭 잘 챙겨 먹어라.
음,
공부를 하는 건 좋지만 적어도 끼니는 챙겨 먹어라.
음,
그래서 이제 야채가 이제 평소 같았으면은 뭐 삼각김밥 같은 거 먹고 그랬을 텐데 그날 저녁은 좀 영양분이 있는 걸 먹어야지 라고서 하고서 찾아간 게 햄버거집입니다.
음, 음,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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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laughs> 왜 그러냐면 이제 야채 입장에서는 탄수화물도 있고 단백질도 있고 야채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야채 입장에서는 아, 이 정도면 영, 영양학적으로 굉장히 좋은 음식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네네네 그래서 그 햄버거집에 갑니다.
음, 균형이 맞는, 네,
근데 아시다시피 그 햄버거 메뉴판에 있는 사진과 실제 햄버거의 사진이 굉장히 다르잖아요.
네, 엄청 다르죠.
그래서 야채가 그걸 보고 굉장히 실망을 해요. 나는 분명히 저 메뉴판에 있는 햄버거를 시켰는데 나온 햄버거는 그게 아닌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야채가 그때 어 그렇다면 내가 한번 햄버거를 만들어 봐야겠다.
어,
그래서 요즘 유튜브 보면은 다 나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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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학원도 그날 하루 빼먹고 집에 모든 재료를 사가지고 가가지고 패티부터 시작해서 빵도 굽고 해가지고 햄버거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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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내요.
음, 어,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자신이 봤던 그 사진 속의 햄버거가 자기 앞에 있는 거죠.
음, 비슷하지.
그래서 그걸 보고 제가 이제 약간 감동의 눈물을 흘려요. 아, 내가 이거를 만들어냈구나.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제가 약간 그 자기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나는 요리가 좋다.
음, 음, 네,
물론 이제 요리사로 가고 그런 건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어, 그, 그러다, 그런 도중에 약간 야채도 이제 자신에 대해서 알게 됐을 때쯤에 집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네, 음,
아버지가 중국 발령이 됐, 중국 발령이 났다.
네,
중국에 있는 국제학교로 같이 가자.
음,
다 한국 생활을 정리를 하고.
음,
근데 야채가 거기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유학에 가고 싶지도 않고 과학고도 이제는 준비하고 싶지 않습니다.
음,
저는 좀 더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볼 생각입니다.
음, 음,
그거를 되게 침착하게 얘기를 해요.
담담하게.
담담하게.
음,
아버지는 이게 무슨 소리냐? 라고 했는데 어머니께서 이제 그거를 이해를 해주시고 좋다, 그러면 우리 둘만 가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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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너는 그러면 한국에서 한번 학교 생활을 해봐라.
음.
그래서 야채가 혼자 살게 된 거예요.
그 다행이네요.
네네네.
음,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요리를 하는 즐거움을 알게 되고 그렇게 계속 먹다 보니까 좀 이제 덩치가 있게 된 거죠.
음, 그렇, 그렇겠죠.
네네. 그래서 이제 야채 사실도 이런 상처가 있었는데 이제 친구들을 위한 요리를 하, 하면서 이제 또 그런 친구들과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자신의 자신도 이제 어, 이쯤 됐으면 아직도 내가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걸 모르겠지만 중국에 한번 가서 좀 더 큰 세계를 경험해 보겠다라고 해서 결국 야채도 떠나게 돼요.
음, 네, 음, 네, 음, 음,
그래서 떠나기 전에 야채가 친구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너희들과 함께한 시간은 나한테는 봄방학 같은 시간이었다.
음,
그래서 제목이 야채호빵의 봄방학입니다.
음, 좋네.
네, 제가 굉장히 간단하게 얘기를 한 건데 사실 이 세 명의 인물 말고도 다른 인물도 많이 등장을 하고요.
네, 음,
이 사실 야채의 이야기라기보다는 메인 스토리는 좀 라비의 스토리가 많이 나와요. 라비가 그 이제 왕따 피해자로서의 경험을 어떻게 스스로 극복하고 약간 또 나아가는지.
음. 네. 음. 음.
나중 가면은 라비도 이제 스스로 도시락을 싸고 싶다. 자, 나도 요리를 해서 내가 먹을 음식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라고 해가지고 스스로 도시락도 싸고 약간 또 친구도 생기고 그런 움직임이 나오거든요.
음. 음. 음.
또
뭔가 자기를 위해서 하는 행동에서 힐링을 받는 거구나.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음.
또 호랑이도 그런 라비의 모습을 보면서 약간 호랑이가 오히려 라비는 회복해가는데 호랑이는 계속 죄책감에 그 쌓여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결국 이제 호랑이도 그 죄책감에 벗어나고 다시 기타를 잡는 약간 그런 스토리로 갑니다.
네. 음.
네, 다 해피엔딩이에요, 이거는.
해피엔딩이네.
그리고 뭐 이제 학교 선생님들도 등장을 하고 되게 캐릭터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저는 근데 이제 제일 메인 캐릭터만 지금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음.
뭐 이런 얘기입니다.
좋은 얘기네요.
네, 되게 좀 제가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제가 이런, 이런 대본 같은 걸 좀 준비를 해오는데 이걸 보고서 제가 이거를 다 작성을 한 다음에, 한, 한 다음에 뭔가 좀 이게 짠한 기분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약간 좀 여운이 남는 그런 작품입니다, 굉장히.
어. 감성을 터트리는 뭔가 공감을 많이 했군요.
네네네. 네네.
음.
따뜻해요, 굉장히. 정말 따뜻합니다, 작품이.
음. 그런 웹툰 좋아요.
네.
그런 만화 좋죠.
그러니까 제, 저 이제 예전에 여중생 A 방송했을 때 이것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웹툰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 여중생 A는 처음 초반과 중반에는 굉장히 암울해요, 사실.
네. 네. 네.
거의 그 여중생 A가 그 밑바닥까지 한번 찍고 올라가거든요.
음.
근데 이 야채호빵의 봄방학은 이미 처음에 약간 밑바닥이에요.
음.
이게 계속 올라갈 일만 남은 거죠, 그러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상처들이 어떻게 치유를 해가나.
음.
약간 좀 이제 라비, 라비 이제 주변 인물들도 나오는데 또 어떤 친구도 나오냐면은 중학교 시절 같은 반이었어요.
네.
근데 라비가 이제 왕따를 당하는 거를 외면을 했던 친구인 거예요.
음. 네.
네. 적극적으로 참여는 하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적극적으로 나서서 막지도 않은 친구인 거죠.
음. 음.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굉장히 큰 죄책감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라비는 그 친구의 존재를 몰랐어요. 왜냐하면 자신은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그냥 왜냐하면 학교의 그 중학교 시절에 주변 인물들에 대해서는 다 잊어버렸거든요.
네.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친구 반장이거든요. 그 친구는 그 반장이란 친구도 도시락을 같이 먹게 돼요.
음. 어.
근데 이제 계속 같이 먹으면서도 라비한테 미안한 거죠.
음.
그래서 결국엔 이제 결심을 하고 라비한테 정말 미안하다. 그래서 그 친구도 이제 약간 그 상처에서 극복을 하고 약간 모든 캐릭터들이 이런 식으로 자신의 그런 뭐라고 해야죠?
음.
상처를 극복해 나가는 그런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음. 좋네요.
네.
한번 볼만한 웹툰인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정말 볼만합니다. 제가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음.
어느 정도냐면은 이게 단행본으로도 제작이 됐었는데 단행본을 진지하게 구매를 해볼까도 생각이 드는 작품.
네. 네.